이 슬의생을 생각하시고 슬전생을 보시면 조금 당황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요?
왜냐면은
이런 캐릭터가 나와서 이 또래의 사람들이 이렇다라고 말해버리면 저도 진짜 기분이 나쁠 것 같아요. 90년대 후반에 나고 자란 사회 초년생들을 왜 자꾸 이런 식으로 만들지? 미디어에서?
정말 재밌거나 정말 재미없거나 그러면은 리뷰해 주세요.
그럴 것 같아요. 왠지 정말 재밌거나 정말 재미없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제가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지난 2주간 보고 온 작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폼 좋은 nemnem씨.
<laughs> 네.
너무 폼 잡아요.
제가 보고 온 건 드라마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슬기로운 의사생활.
의사생활. 약간 스핀오프 같은 느낌 아니에요?
맞아요. 4월 12일에 방영을 시작한 tvN 드라마고요.
음.
총 12부작 드라마인데 저는 현재 공개된 4화까지 보고 왔습니다. 티빙과 넷플릭스에서 시청하실 수 있고요. 물론 생방송으로도 시청 가능합니다. TVN에서. 방금 갱갱이 말해주기도 했지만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리즈의 스핀오프 작품입니다. 작품을 소개해드릴 때 앞으로는 좀 편의상 슬기로운 의사생활은 슬의생으로 부르도록 하고, 언젠가는 슬기로운 전공의 생활 같은 경우는 언슬전으로 부르도록 할게요.
슬의생. 언슬전.
언슬전.
아, 언슬전으로 해요, 그건 또?
아, 입에 좀 안 붙네요.
슬전생으로 해주면 안 돼요?
공식이 언슬전인 것 같아요. 여러분은 혹시 슬기로운 의사생활 좀 보셨나요?
저 슬의생 시즌 1 <laughs> 그것도 볼 때마다 너무 울어가지고 진짜 매화 매화 울어서 슬의생 2를 안 봤어요. 울기 싫어서. 슬의생 1은 진짜 감명 깊게 봤어요.
베베 같은 경우는
저 2012년에 굿닥터 봤습니다.
아니, 묻는 말에 대답 좀 하세요, 제발.
비슷한 거 아니에요?
의학 드라마 계열에서는 그렇죠. 슬의생은 보지 않았죠.
네.
베베를 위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전작인 슬의생 같은 경우는 김준완, 안정원, 양석형, 이익준, 최송화 5명의 인물을 중심으로 율제병원이라는 종합병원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담은 그런 드라마예요.
네.
이 드라마의 이제 특징이라고 하면은 기존의 의학 드라마가 의료계 내부의 어떤 권력 갈등 아니면은 뭐 어떤 제도와 현실 간의 마찰, 보통 의학 드라마가 이런 내용들을 중심으로 전개가 됐다면 이 드라마 같은 경우는 구구즈라고 불러요. 방금 소개해드린 5명의 인물을 서울대 의과대학의 구구학번이라서 이 5명의 인물들을 통해서 동기들 간의 우정과 인간미에 초점을 맞춘 그런 드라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구구즈요? 음. 굿닥터네요.
그런 결이라고 볼 수 있죠.
음.
시즌 1의 인기에 힘입어서 이제 시즌 2까지 제작이 됐고 두 시즌 모두 최고 시청률 14% 이상을 기록한 흥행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언슬전도 이런 맥락에서 나온 드라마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약간의 변화들이 있긴 합니다. 예를 들어서 배경이 살짝 바뀌었어요. 슬의생에서는 이제 율제병원 본원에서 진행되는 일을 다뤘다면 언슬전 같은 경우는 종로 율제병원이라는 분원을 배경으로 진행이 되고
아.
음.
주요 인물들도 바뀌었습니다. 슬의생에서는 주요 인물 5인방이 모두 실력을 인정받는 top tier급의 교수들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언슬전 같은 경우는 오이영, 김사비, 엄재일, 표남경 이 4명의 인물을 중심으로 펼쳐지는데 이 넷은 전공의들입니다. 베베는 좀 의사의 직급 단계라고 할까요? 그런 거 좀 알고 있나요?
뭐 인턴 한 다음에 레지던트, 그 다음이 전공인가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와, 그럼 그 5인방이 진짜 짱짱이었구나.
그쵸, 최종 진화 그런 느낌이고, 물론 이제 조금 다른 경우들도 있어요.
아.
중간에 뭐 종합병원에서 빠져나와서 개인이 의원을 차리는 경우도 있고 이렇긴 하지만 지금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종합병원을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단계를 밟아서 의사들이 이제 성장을 하게 된다.
네.
이 작중의 주인공 4인방 같은 경우는 그 중에서도 전공의, 레지던트인 거고, 복잡하면은 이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
이제 막 회사에 입사한 사회 초년생 정도의 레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신입사원 정도예요?
그쵸?
아, 이해했어요.
작품 외적인 특징들도 좀 있는데요. 일단 주요 인물 4명이 대부분이 신인 배우입니다.
고윤정 배우 나오지 않아요?
그쵸? 고윤정 배우가 이제 그나마 우리한테는 가장 많이 알려진 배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빙을 통해서 특히 많이 알려졌고, 우리가 얼마 전에도 리뷰했지만 폭삭속았수다에 나왔던 강유석 배우,
네.
음.
아.
은명이 역할을 맡았던 강유석 배우가 엄재일이라는 캐릭터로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표남경 역을 맡은 신시아 배우와 김사비 역을 맡은 한예지 배우 같은 경우는 이 작품을 통해서 데뷔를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신인 배우들입니다.
네. 오. 오.
그리고 그 전작인 슬의생 같은 경우, 그리고 뭐 다른 유명한 작품들, 뭐 슬기로운 감방생활이라거나 아니면 응답하라 시리즈 같은 것들을 제작한 신원호 PD와 이우정 작가가 이번에는 크리에이터로 한 발 물러났고요.
네네.
이민수 PD와 김송희 작가라는 이 두 분이 연출과 극본을 맡았습니다.
오호.
그래서 드라마 안에서도 주요 인물 포지션이 의대 99학번 동기들에서 산부인과 레지던트 1년차 4인방으로 세대교체가 된 거잖아요.
아예 산부인과로만 좁혀진 거예요?
그쵸? 그리고 이 드라마를 제작하는 쪽에서도 세대교체가 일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오늘은 제가 평소랑은 다르게 이 작품의 우려스러운 부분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오.
왜요?
왜냐면은 이 작품의 좋았던 부분이 슬의생에서 좋았던 부분과 상당히 많이 겹칩니다. 그래서 이 작품의 우려스러운 부분을 말씀드리는 게 좀 더 이 작품의 특징을 잘 말씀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오늘은 좀 우려스러운 부분부터 말씀드릴 건데, 이 작품이 아직 4화까지밖에 진행이 안 됐잖아요.
아.
그래서 아쉬운 점이라기보다는 이 작품이 앞으로 좀 풀어나가야 될 숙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뭐 이 작품을 보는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요.
음.
일단 작년에 의사와 정부 사이에서 갈등이 있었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현재 진행 중이죠.
그렇기도 하고요. 지금은 살짝 소강 상태인 것 같긴 하지만 그 문제로 인해서 일단 1차적으로 연기가 됐습니다.
음.
이 드라마가. 1년이 지난 시점에서 방영을 시작한 작품이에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드라마를 볼 때 이 사건과 드라마를 분리해서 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일단 인간이 로봇도 아니고 딱딱 나눠지지가 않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래서 그거 자체도 쉽지 않고 이 사건이 이 드라마의 진입장벽으로 작용하는 건 사실입니다.
어쩔 수 없죠.
그쵸. 근데 이거는 사실 이 작품적인 요소는 아니잖아요. 어떤 사회적인 요소고 외적인 요소고 이 작품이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정도만 얘기하고 일단 넘어갈게요.
네.
두 번째는 전작인 슬의생이 사랑받았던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제가 보기에는 힐링이거든요. 작품의 큰 갈등이나 스트레스 없이 잔잔하고 유쾌하게 흘러가면서 편하게 볼 수 있어요.
아, 내적으로 힐링?
그쵸?
그러니까 의사가 막 외적으로 힐링해 주는 게 아니라
작품에서는 외적으로도 힐링하죠.
<laughs> 아, <laughs>
근데 우리가 시청자 입장에서도 이걸 힐링이 되는 거죠.
따뜻하잖아요.
이 슬의생을 생각하시고 슬전생을 보시면 조금 당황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요?
왜냐면은 전작인 슬의생보다 언슬전 같은 경우가 상대적으로 더 피로해요.
어떤 부분에서?
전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보는데, 일단 주요 인물의 변화가 가장 큰 이유입니다. 전작에서는 환자가 발생하면 구구즈 멤버들이 환자를 치료해요.
해결이 되잖아요.
그쵸?
힐링.
네.
그리고 병원 생활을 하면서 주변 인물들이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는다거나 아니면 어떤 갈등을 겪게 되는데, 이것도 이 주요 인물들이 선배 의사로서 아니면 인생 선배로서 해결해줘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구조가 대부분의 갈등 상황은 이 주변 인물들한테서 일어나고 주요 인물들은 되게 해결사적인 인물에 가까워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좀 먼치킨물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작품을 보는 시청자 입장에서도 스트레스가 보통 한 화를 넘기지 않아요.
맞죠.
주요 인물들의 매력도는 빠르게 쌓아 올릴 수 있는 그런 구조인 거죠.
그들이 나타남으로써 어떤 작중에 있던 문제들이 다 해결이 되잖아요.
그런데 이번 작품에서는 구도가 정반대가 됩니다.
아.
주인공 4인방은 그쵸, 사회 초년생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사고를 쳐요.
문제를 일으켜요?
의료사고?
그러니까 실수가 조금 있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프로페셔널하지 못한?
막 꿰매했는데 막 가위 집어넣고 꺼내고.
아니, 무슨 소리세요?
아직까지 그 정도까지는 없지만 뭐 작은 실수부터 큰 실수까지 많은 사고를 칩니다.
네.
그리고 주변 인물들이 이걸 해결해줘요. 여기에 그 부도원이라는 인물이 한 명 있고, 그리고 교수도 한 명 있어요.
네.
그 두 인물이 보통 주인공 4인방이 저지른 문제를 해결해줍니다. 그래서 전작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스트레스가 계속 누적돼요. 왜냐면은 1화에서 예를 들어서 어떤 사고를 쳤어요. 근데 2화에서 갑자기 개과천선해가지고 슈퍼 의사가 된다? 이럴 일이 없잖아요.
그죠.
다음 화에도 실수를 할 거고 사고를 칠 거고, 그 다음 화에도 실수를 하고 사고를 칠 거예요. 이걸 아는 상태에서 보니까 스트레스가 누적됩니다.
또 뭔 실수를 할까?
그쵸?
아, 불안하구나.
그런 느낌이죠.
아.
우물가에 애를 놓은 것 같은 입장에서 이 작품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 좋아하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요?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주요 인물들의 매력을 확인하는 데에 상대적으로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스트레스의 종류인데요. 슬의생 같은 경우에서 우리가 그나마 확인할 수 있는 스트레스는 슬픔 쪽에 가까워요. 대부분의 갈등에서 발생하는 스트레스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주요 인물 5인방이 자기 선에서 정리를 하죠.
맞아요.
그나마 우리가 스트레스라고 느끼는 게 이제 인간의 힘으로는 막을 수 없는 어떤 죽음들이거든요.
아, 맞아, 맞아.
뭐 어린 아이가 너무 이른 나이에 세상을 떠난다거나 아니면 가족이 엄청 돈독한데 뭐 그중에 한 분이 돌아가신다거나 이런 인간이 막을 수 없는 슬픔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그나마 가장 커요. 근데 이제 이 언슬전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의 종류가 좀 다릅니다. 언슬전에서 주로 등장하는 스트레스는 분노 쪽에 좀 더 가까워요.
분노요?
네.
음.
아, 저 새끼 왜 저래?
그런 느낌이죠.
아.
주요 인물 4인방이 드라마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혼나요.
음.
아이고.
심지어 환자한테까지 혼납니다.
환자한테도요?
네.
<laughs>
슬의생에서는 아, 병원도 사람 냄새가 나는 좀 인간미가 있는 그런 공간이구나 라고 느껴졌다면, 언슬전에서는 아, 병원도 누군가의 직장이고 전쟁터고 여기도 지옥이구나 이런 느낌에 가까워요.
음.
음.
그래서 스트레스의 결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 드라마는 슬의생 쪽보다는 미생에 좀 더 가깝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병원을 배경으로 한 미생이라고 하는 게 좀 더 이해하기 쉬우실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이 드라마 같은 경우는 슬의생처럼 힐링 쪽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기보다는 인물의 성장에 좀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그런 드라마라고 생각해요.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느리지만 천천히 이 주요 인물들의 매력을 쌓아 올리는 과정이 중요하다고도 볼 수 있고, 이제 여기서 그 우려스러운 부분이 등장을 합니다. 이 작품에서 주요 인물을 교체하는 이유가 있을 건데, 물론 캐스팅이나 뭐 출연료 이런 <laughs> 현실적인 문제도 당연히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이제 막 사회에 진입하기 시작한 MZ세대의 모습을 담고 싶어 한 것 같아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90년대 후반생이죠.
음.
MZ세대라는 개념이 너무 폭넓은 개념이다 보니까.
음. 저희네요.
그쵸? 이제 주요 인물 4인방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MZ의 특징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네요.
그쵸? <laughs> 예를 들어서 주요 인물 중에서 이제 주인공이라고 볼 수 있는 오이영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상대가 누구라도 자기가 할 말은 합니다.
아.
nemnem이네요.
<laughs> 그렇네요. 표남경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외적인 부분에 되게 신경 쓰고 운세, 타로 뭐 이런 미신적인 부분에 의존하는 인물이에요.
갱갱이네요.
네.
그리고 이제 엄재일 같은 경우는 의욕과 열정이 과해서 사고치는 스타일이고, 그리고 이제 김사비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1등만 해왔고 무조건 1등 해야 되는 스타일.
저네요. 여긴 없네요.
<laughs>
<laughs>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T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아.
그리고 인물들이 전반적으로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세요.
음.
전작인 슬의생에서 같은 경우는 엔딩에 무조건 주인공 5인방이 모여서 밴드를 하면서 노래를 부르는 장면으로 끝나요.
맞아요.
근데 이 언슬전 같은 경우는 초반 부분까지는 마지막에 이제 이 엄재일이라는 캐릭터가 우리 뭐 퇴근하는데 밥이라도 함께 할래? 그러면 모두가 자기 일 있다고 퇴근합니다. 그냥.
완전 다르네, 진짜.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네.
예, 예.
교수님들이랑 진짜 다르네요.
그쵸. 이런 부분에서 이제 차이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게 좀 흥미로운 부분이기도 해요. 왜냐면 제가 앞에서 이 드라마가 슬의생보다는 미생에 좀 더 가깝다고 했잖아요.
네.
음.
근데 미생이 벌써 10년 전 드라마예요.
그래요?
네. 장그래, 안영희, 장백기, 한석율, 미생의 주인공이라고 볼 수 있는 4인방이 80년대 후반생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 언슬전에 있는 주인공 4인방 오이영, 엄재일, 김사비, 표남경 이 넷이 90년대 후반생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히 10년 뒤에 청년 세대를 지금 이 작품이 표현하고 있는 거죠. 미생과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아무튼 이 두 드라마를 이제 대조해놓고 보면은 10년 만에 청년 세대가 얼마나 변했는지를 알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미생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 언슬전의 주인공인 오이영과 미생의 주인공인 장그래가 너무 비교가 됩니다.
음.
핵심적인 차이가 발생해요, 여기서. 장그래는 어떻게든 이 회사에 남아있으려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인물이고 발버둥 치는 캐릭터잖아요.
음.
그래서 시청자들도 이제 장그래가 부족한 모습을 보인다고 하더라도 좀 이해해주고 넘어가주고 응원하게 되는 이런 걸 원동력으로 삼는 드라마란 말이에요.
장그래가 바둑만 두다 와서 다른 걸 할 줄 모르는 캐릭터죠?
네. 그러고
맞아요.
네.
낙하산으로 들어온.
음.
그러니까 낙하산이라고 하면 되게 부정적인 이미지인데 장그래는 낙하산이지만 어떻게든 인정받고 어떻게든 여기에 도움이 되려고 발버둥 치는 모습에서 시청자가 어느 순간 이 사람이 낙하산이라는 부분은 까먹고 응원하게 된단 말이에요.
음. 음. 그쵸, 그쵸.
그리고 응원이라는 건 주요 인물의 성장을 주요 소재로 담고 있는 어떤 작품에서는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음.
근데 오이영은 정반대예요. 일단 이미 전공의 생활을 하다가 한번 그만둔 적이 있는 인물입니다.
음.
집안이 원래 되게 잘 살았는데 이 집안이 망했어요. 그래서 카드빚이 쌓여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시 전공의 생활을 하는 인물이에요. 그리고 틈만 나면 의사를 그만두고 싶어 합니다.
음.
그렇다고 능력이 뛰어난가? 그렇지도 않습니다. 이 캐릭터가 작품에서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죄송합니다예요.
<laughs>
그래서 이 인물에 몰입하고 정붙이기가 어렵습니다. 사실. 좀 답답해요. 그럼 그만두던가.
<laughs>
<laughs> 아니면 싫은 소리 하지
음.
음.
말든가. 작품 속에 오이영과 또래잖아요?
그렇죠.
저도 이해하기 힘듭니다. 물론 5천만 원의 빚을 져요. 적은 돈은 아닙니다.
5,000 원이 아이고.
근데?
의사가 너무 하기 싫으면 뭐 다른 일이라도 하든가. 그러니까 되게 답답한 그런 캐릭터인 거죠. 좀 보는데 진이 빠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이제 의문이 많이 생기는데, 그러면 이 전공의 4인방이 MZ세대를 대표할 수 있는 인물인가? 이런 생각이 일단 떠올라요. 물론 이제 지금 청년 인구 중에서 일을 안 하고 쉬는 인구가 많은 건 사실입니다.
그쵸.
근데 이런 사회적 현상을 지금 이 오이영이라는 캐릭터가 대표할 수 있는가? 라고 하면은 그쵸.
못하죠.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으로는 잘 모르겠어요.
우리가 진짜 놀고 먹고는 싶고 일은 하기 싫고 그래서 일을 안 하는 거야. 과연 지금의 청년 세대가 이런 상태인가? 싶은 거죠.
음.
그건 아니죠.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도 있겠죠.
있기는 하겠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사회적 문제잖아요.
겠지만
그럼 이 사회적 문제의 어떤 근본적인 원인이 청년이 나태하고 게으르기 때문인가? 이 문제인 거죠.
저는 처음 그 nemnem군의 미생과의 비교를 들었을 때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비교하는 것 자체가 맞나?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거든요. 왜냐면은 사기업의 직장인과 의사라는 전문 직종에 종사하는 직장인과 나고 자란 삶이 아예 다른 두 인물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비교가 되나라고 이제 생각은 했는데,
제 두 번째 포인트가 거기에 있습니다. 이 전공의 4인방이 과연 사회 초년생을 대표할 수 있는지도 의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전문 직종의 어떤 특수한 경우를 가지고 MZ세대가 또 이래라고 미디어에서 말을 해버리면은
보는 MZ세대 입장에서는 당황스럽죠.
기분이 나쁘죠. 그러니까 뭐 저도 제 삶이 모든 MZ세대, 그러니까 제 또래라고 말을 할게요. 제 또래의 삶을 대변할 순 없지만 열심히 살려고 어떻게든 부단히 노력하고 있고, 저는
갱갱 진짜 열심히 노력하죠.
그쵸.
이런 말 하는 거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말과 행동이 다른 걸 진짜 싫어해요.
음.
그러니까 하기 싫으면 전 안 하고 할 거면 싫은 소리를 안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런 캐릭터가 나와서 이 또래의 사람들이 이렇다라고 말해버리면 저도 진짜 기분이 나쁠 것 같아요. 90년대 후반에 나고 자란 사회 초년생들을 왜 자꾸 이런 식으로 만들지? 미디어에서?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런 기사들이 많이 나왔나요?
어떤 기사요?
아까 말한 그 주인공을 뭐 기사화 시키면서 요즘 뭐 MZ 세대들의 실태 막 이런 기사가 막 나왔어요.
뭐 기사로서 이게 드러난 건 아니지만 이 작품을 보면은 느껴져요. 인물들이 직접적으로 얘기해요. 아, 요즘 MZ세대들은 다 그래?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언급을 합니다.
아, 그래요?
애초에.
아.
물론 이 주인공 4인방의 어떤 모습들, 방금 베베가 제가 인물 소개를 할 때도 이건 nemnem 같네요, 이건 갱갱 같네요, 이건 저 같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음.
저희가 그런 부분이 없다고는 부정 못 하겠습니다.
음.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 인물이 우리를 대표할 수 있는가? 라고 하면은 전 그렇지도 않다고 생각해요.
그쵸.
완전 동의. 대표할 수 있는 인물이란 게 없죠, 사실은.
그쵸?
맞죠.
그러면은 그런 얘기도 할 수 있어요. 너가 그냥 긁혀서 이런 얘기하는 거 아니냐.
<laughs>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핵심은 뭐냐면 우리는 지금 드라마를 보고 있는 거고, 그러면은 이 드라마를 보는 90년대 후반생들 입장에서 이 캐릭터에 공감할 수 있느냐의 문제인 거죠. 이건 이제.
음.
그런 부분에서 좀 공감하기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봤을 때는.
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 드라마가 아주 큰일이 났냐? 이건 아니라고 봐요.
Nope.
오이영이라는 인물이 왜 전에 전공의 생활을 이미 한번 하다가 그만뒀는지에 대한 이유가 아직 안 나왔어요. 저는 이 이유가 뭔지에 따라서 이 드라마의 앞으로 그리고 이 드라마의 최종적인 평가가 갈릴 것 같아요.
음.
이 이유가 오이영과 같은 또래인 90년대 후반생들에게도 공감이 될 만한 어떤 이유라면, 지금 청년 세대의 문제의 핵심을 잘 짚고 있다면 이 드라마가 굉장히 좋은 드라마로 기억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게 설득력이 없으면은 이 드라마는 아쉬운 작품으로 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이 작품을 보는 데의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장점도 있습니다. 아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슬의생을 생각하면은 좀 당황스러울 수 있다. 슬의생보다는 좀 더 힐링이 떨어지는 그런 드라마다라고 했지만 그래도 넓은 범위에서 놓고 보면은 힐링 드라마인 건 맞습니다. 불편한 상황들이 많이 연출되는 것도 맞지만 그걸 최대한 유쾌하게 풀어내려고 노력하는 지점도 보이고, 주요 인물들이 조금 캐릭터적인 매력이 상대적으로 떨어지잖아요. 전작에 비해서는.
네.
이 부분을 주변 인물들을 통해서 어느 정도 부담을 나누고 있긴 합니다.
음.
그래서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슬의생이라는 드라마의 매력은 물론 이제 구구즈, 5인방의 매력도 엄청 핵심적인 이유긴 한데, 이 드라마의 진짜 감동 포인트는 의사가 아니라 환자한테 있었구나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장점들은 전작과 마찬가지로 여전히 이 드라마에도 살아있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은 이 드라마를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시리즈를 좋아하는 팬분들 같은 경우는 전작에서 나왔던 주요 인물들, 예를 들어 최근에는 김준한 교수, 그 캐릭터가 이제 다시 등장을 하기도 해요.
오.
이런 카메오를 통해서 전작과의 연계성을 좀 강화시키는 부분이 있고, 이런 건 이제 기존 팬들의 입장에서는 만족감이 올라가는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성장형 서사를 가지고 있어요. 성장형 서사가 초반이 제일 보기 힘들고 마지막 화가 제일 보기 편합니다.
음.
스토리를 점점 쌓아가는
맞아요. 맞아요.
음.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슬의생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도 보기 편안했던 거예요. 왜냐면 역으로 이건 먼치킨물이니까.
이미 다 성장한 사람들이기
음.
그쵸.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 드라마를 보면서 느낀 건 1, 2화는 솔직히 보기 좀 힘들다고 느껴질 정도였거든요. 근데 3, 4화는 볼만한 수준으로 넘어간 것 같아요.
음.
5, 6화, 7, 8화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서 점점 이 스토리가 많이 개선되고 좀 더 보기 편안해지고 우리가 이 작품에 대한 이해도가 쌓이는 순간이 되면은 볼만한 드라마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성장물과 소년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대작이든 망작이든 성장물은 초반에 그런 <laughs> 답답함을 유발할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왜냐하면 그래야 더 극적이게 돼요.
음.
그러니까 초반에 이랬던 얘가 맞냐, 가슴이 웅장해진다, 이런 느낌으로.
음. 음.
그래서 아직 극 초반이니까 당연히 이런 우려가 공감도 되고, 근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특히 요즘 나오는 미디어에서 MZ세대의 어떤 무례한 언행들이 많이 바이럴이 된 적도 있고, 그런 것들만 너무 1차원적으로 풀어지지만 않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흥미롭다고 생각이 든 지점이 하나 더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오이영이라는 캐릭터를 구축을 할 때 분명히 우리 사회의 다른 청년들의 모습도 참고를 했을 거예요. 오이영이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무기력한 캐릭터거든요. 우리 사회에 지금 일을 하지 않고 쉬었다라고 얘기하는 인구가 많은 이 부분을 이런 특징으로 잡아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는 이건 어느 정도 납득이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지금 청년 세대의 기저에 깔려있는 무기력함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제 캐릭터로 잡아서 만들어낸 것 같은데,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주인공이라고 하면은 어떤 목표를 가지고 그 목표를 위해서 노력하고 그게 성공하거나 실패하거나 이런 구조를 상상하고 보게 되는데, 주인공이 시작부터 무기력에 빠져있는 그런 존재라면 이게 작품이 어떻게 진행이 될까? 이게 좀 궁금해지는 부분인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주인공이 무기력하기 때문에 이 드라마는 별로입니다, 뭐 이렇게 단정 짓는 게 절대 아니라 이 드라마가 이제 끝까지 완결이 되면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좀 의미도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인물은 그래도 어떤 목적성이 뚜렷해야 되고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구나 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인물한테 목적이 없고 주인공이 무기력에 빠져 있어도 이게 작품이 잘 굴러가네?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이 부분도 좀 관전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 드라마에.
근데 사실 드라마라는 게 대중을 상대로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소설이나 뭐 희곡, 뭐 영화도 뭐 예술 영화 이런 거 보면은 뭐
순수문학 장르에서는 많이 시도된 무언가죠.
많이 시도된 게 아니라 많죠.
이미 많죠.
이미 많죠. 옛날부터 너무 많죠. 근데 이제 대중을 대상으로 하는 그 드라마에서 네.
이게 먹힐까? 이게 궁금한 지점인 것 같아요, 이 드라마에.
확실히 앞으로 볼 관전 포인트가 많은 드라마네요.
그쵸. 이 후기를 들으시면은 그래서 언슬전 별로라는 거네? 라고 생각하실지도 몰라요. 제가 너무 조금은 비판적인 부분들을 많이 얘기해서. 근데 이게 너무 비판이라고만 받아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 드라마의 관전 포인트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작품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nemnem 리뷰를 들으시는 분들이 항상 조금 유념해둬야 될 게 있어요. nemnem은 원래 부정적인 얘기를 잘해요.
너무 잘하죠.
그러니까 nemnem은 원래 항상 초긍정 시나리오보다 초부정 시나리오를 먼저 짜고 위기 상황을 대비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늘 약간 비판적으로 보는 훈련이 돼 있는 친구라서 작품을 볼 때도 그 부분이 여실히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단계에서는 재밌다 재미없다, 좋은 드라마다 나쁜 드라마다를 평가를 내릴 건 아닌 것 같고, 다만 확실한 건 흥미로운 지점은 상당히 많은 드라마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뭔가 nemnem 리뷰 듣고 궁금해졌어요.
연기는 어때요?
이 드라마가 이제 확실히 연기 경력이 길지 않은 신인분들이 많이 등장하는 드라마라 가지고 연기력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는 비판도 있긴 하다고 하더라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런 부분까지는 못 느꼈습니다.
음.
아, 연기를 너무 못해서 못 보겠다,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연기 미쳤다 이런 정도는 아니고 그냥 무난하게 볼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왜냐면 슬의생 자체가 워낙 베테랑 배우들이 <laughs> 나와가지고 연기한 거여서 비교가 될 수밖에 없죠.
맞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지금 4화까지를 본 후기는 요 정도로 남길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조금 안타깝기도 합니다. <laughs> 왜냐면 저도 슬의생이라는 그 세계관을 너무 좋아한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이게 그 외부의 현실적인 요소들로부터도 걸림돌이 된 부분도 있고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잘 맞췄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긴 합니다.
네, 리뷰 잘 들었고요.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봐보고 싶어졌어요.
저는 안 볼 듯요.
저는 끝까지 다 볼 것 같거든요.
네.
그때 한 번 더 어떻게든 리뷰를 남기거나 하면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재밌거나 정말 재미없거나 그러면은 리뷰해 주세요.
둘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무난무난하면 하지 말고.
그럴 것 같아요. 왠지 정말 재밌거나 정말 재미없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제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은 이제 베베가 한번 준비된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베베 그래서 오늘 뭐 해요?
아, 저는 사실 리뷰를 하고 싶은 것들이 몇 개 있었어요.
네.